우리 데이트나 할까? 삼삼한 데이트. 종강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개강이라니. 9시 수업만은 정말 피하고 싶은데 특히 월요일 아침 9시 수업은 더욱더. 월요일 아침 9시 수업이신 분들 당분간은, 아니 종강할 때까지는 힘을 냅시다. 이번 학기 월요일이 공강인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힘차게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 하자고요. 3월 5일 삼삼한 데이트 박민주입니다.
저기 그대가 보이네요. 오늘도 같은 시간이죠. 언제나 조금 젖은 머리로 날 스쳐가죠.
3월 5일 삼삼한 데이트 첫 화 첫 곡으로 성시경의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 듣고 왔습니다. 이 오디오는 말이죠. 과거로 돌아가 그때 무슨 일이 있었고 그 당시 인기곡은 무엇이었는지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사건과 세 곡의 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면서 서로에 대해 알아가보고 싶어 삼삼한 데이트라고 이름을 붙여보았어요. 우리 데이트 한번 잘해봐요. 오늘은 2002년으로 돌아가 볼 겁니다. 그때로 돌아가 여러분들은 그 당시에 무엇을 했고 어떤 추억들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제 목소리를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코너는 2002년 핫이슈를 알려드릴게요. 2002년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라는 광고 카피 한 줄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BC카드가 탤런트 김정은을 내세워 귀엽고 간절하게 외치게 한 여러분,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 라는 말이 바로 그 문구인데요. 이 CF는 지난해 12월 29일부터 올 2월 2일 단 5일간 방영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아 연초 최고의 유행어가 됐습니다. 부자 되세요는 오랜 불황의 끝이 보이는 시기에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이젠 숨 좀 트이시죠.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우리가 성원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라고 광고 총괄 본부장인 손정환 상무가 설명했습니다. 또 하나의 히트 요소로 모델 김정은의 애교가 뚝뚝 흐르는 연기인데요. 김정은은 원고에 없던 꼭이요를 덧붙이는 애드리브를 발휘했다고 합니다.
배우 김정은 씨의 센스도 한몫을 했네요. 부자되라는 말만이라도 마음에 돈이 가득 찬 느낌이네요. 훈훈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
우리나라가 29일 대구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진 대회 3, 4위전에서 터키에 2대3으로 졌습니다. 하지만 이날 붉은 악마는 태극기가 아닌 붉은 터키 국기를 흔들고 터키 선수들은 태극기를 두르고 그라운드를 달리면서 터키와 나눈 진한 우정과 감동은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또한 선수들은 경기가 끝난 뒤 서로 손을 잡고 관중들에게 인사를 하는 보기 드문 장면을 연출하는 등 우리나라와 터키의 3, 4위전은 진정한 스포츠맨십의 진수를 전 세계에 과시한 멋진 한판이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이번 한일 월드컵에서 사상 첫 월드컵 4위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붉은 악마, 아마 저도 그중 한 명이라고 해도 되겠죠? 2002년 한일 월드컵은 붉은 악마들에게 정말 잊지 못할 순간입니다. 현재 우리 해군 사병 4명이 사망하고 1명이 부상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우리 측 해군 고속정은 조타실에 불이 났고 북한 경비정은 화염에 휩싸인 채 북으로 돌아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방부와 합참에 따르면 이날 오전 9시 54분경 북한 경비정 두 척이 각각 NLL을 넘어 서해 연평도 서쪽에 나타나 우리 해군 고속정 편대 2대가 현장에 출동하였고 NLL을 넘었으니 빨리 북쪽으로 돌아가라고 수차례 경고 방송을 했으나 북한 경비정은 이에 응하지 않고 선제 사격을 가해 우리 해군 고속정이 즉각 대응 사격을 하는 등 25분간 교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남북 해군 간의 교전이 벌어지기는 99년 연평해전 이후 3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날 교전으로 지난 2000년 남북 정상회담 이후 화해, 협력 분위기를 보였던 남북관계는 교전 책임 문제를 둘러싸고 급속히 냉각될 것으로 예상되네요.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교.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2002년도에 데뷔한 그는 앞으로 월드스타가 됩니다. 누구인지 아시겠어요? 바로 레인 비입니다. 그는 노래면 노래, 특히 춤이면 춤, 거기에다 연기까지 정말 만능 엔터테이너였습니다. 거기에다 할리우드까지 진출하여 그야말로 월드스타가 되었으니 비에 대한 인기는 정말 엄청났던 것 같아요. 자, 데뷔곡 나쁜 남자부터 태양을 피하는 방법, 그리고 최고의 히트곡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이니즘까지 그의 노래 역사를 들어볼까요? 지금부터 그의 노래 세 곡을 연달아 들어볼게요. 비의 나쁜 남자, 태양을 피하는 방법, 레이니즘.
어떻게 날 이렇게 속일 수 있어? 어? 야, 말해봐.
나는 그대 가질 수 없는 형편없는 남자기에.
Who's gonna be with us? Drop this.
I'm gonna be a bad.
2002년, 어느새 까마득한 연도가 된 것만 같아요. 요즘 새삼 느껴요. 정말 세월이 빠르다는 걸요. 그래서 제가 이 오디오를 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마냥 어리기만 했으면 좋겠고 그때로 돌아가고 싶고 타임머신이 있었으면 하죠. 여러분들은 그때 무엇을 하셨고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오늘 제 오디오를 듣고 나서 혼자 추억놀이도 해보고 친구들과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그때 이야기를 해보는 건 어때요? 마지막 곡 보아의 넘버원으로 마치겠습니다. 저의 목소리를 다시 듣고 싶으시다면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나 유튜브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송출의 김서윤 PD, 기술의 정은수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DJ 박민주였습니다.
어둠 속에 네 얼굴 보다가 나도 몰래 눈물이 흘렀어. 소리 없이 나 따라오며 비춘 건 Finally.